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세상과 소통하는 문찬수 목사입니다. 우리는 지난 몇 시간에 걸쳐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으로 이어지는 그들의 생애를 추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창세기의 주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셨다 하는 것으로 요약될 수 있겠습니다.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해주시는 것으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될 것에 대한 계획을 말씀해 주셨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은 출애굽기로 넘어오면서 출애굽기를 말하려 하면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모세입니다. 이 당시에 모세의 나이가 팔십 살에 광야에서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있던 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상당히 상징적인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죠. 광야에 가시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타는데 불은 타는데 나무는 타지 않습니다. 불꽃은 풀풀풀 타오르는데 그런데 안에 그 땔감인 나무는 타지 않고 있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있죠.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하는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그 부르심의 그 모습 자체가 많은 상징들을 담고 있습니다만은 짧은 유튜브 방송 시간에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신을 벗으라 하는 말은 종이 되라 하는 말씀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신을 벗고 엎드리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을 이끌어내라라는 출애굽의 사명을 주십니다. 그런데 모세는 아멘 하는 것이 아니고 못합니다. 내가 누구간데, 내가 무엇이간데 그 일을 내가 왜 합니까? 라고 출애굽기 삼 장에서 보면은 하나님 말씀에 거부하는 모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지금 미루어 짐작해 보면 모세의 입장에서는 마흔 살까지 애굽의 왕자로 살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흔 살쯤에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 자기 동족 히브리인이 애굽의 관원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것을 보고 시비가 붙게 되고, 그 일로 말미암아 애굽의 관원이 죽게 되고, 그 일로 말미암아 어, 모세는 광야로 쫓겨나는 입장이 되지요. 그럴 때 내가 애굽의 왕자로 있을 그 당시에, 내가 힘이 있을 그 당시에 그러면은 이 일을 시키셨으면은 더 쉬울 텐데, 이제 나이 팔십 살이 된 나에게 이제 와서 그 일을, 그러한 일을 시키십니까 하는 불편한 마음이 모세에게 있었지 않겠나. 또 그리고 모세는 마흔 살까지 애굽의 궁에서 살았기에 바로가 어떤 왕이라는 것을 잘 알기에 그 일이 정말로 쉽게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기에 아마 하나님의 말씀에 나는 못합니다라는 이야기를 했을 것 같다. 그런 것을 추정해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물러서지 않으시죠. 하나님께서 몇 가지 이적을 보여주시면서 모세를 설득합니다. 그래도 모세는 결국 보낼 만한 사람을, 출애굽기 사 장에 보면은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라고 거절합니다. 그러나 결국 모세는 우리가 아는 대로 출애굽 그 드라마에 쓰임 받지요. 하나님이 주신 지팡이를 짚고 바로에게로 나아갑니다. 아마 그, 그 모습을 상상해 보면은 지팡이를 짚고 씩씩하게 나아갔으리라 저는 그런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지팡이를 질질 끌면서 바로 왕 앞으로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바로는 거절하지요. 모세의 말을 쉽게 수용할 바로가 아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애굽에다가 퍼붓죠. 그래서 드디어 바로가 항복을 하고 내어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고 홍해를 건너려 한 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가 막힙니다. 이 홍해를 어떻게 건, 건너는가? 그리고 바로의 군대가 추적해 온다는 소리도 들립니다. 매우 혼란스러운 그 이스라엘 회중을 향하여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시나 보라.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보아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면서까지도 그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을 모세는 만나게 되지요. 그래서 너희는 가만히 서서, 이러한 말씀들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일은 우리는 가만히 서서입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해서 얻어진 구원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 구원의 사역, 하나님께서 세우신 구원의 계획을, 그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러한 말씀 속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야 사십 년, 광야 교회 사십 년을 하나님 은혜로 이끌어 온 모세가 신명기 육 장에 보면은 그의 인생을 정리하면서 그 모압 평지에서 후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이 모세가 일생 동안 광야 사십 년 동안 광야 교회를 이끌면서 배우고 익히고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으로 바뀌어진 모세의 모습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을 얻은 우리가 우리의 후손들에게 남기며 말해야 할 말씀이 꼭 같은 이 말씀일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이 말씀을 우리도 우리의 후대들에게 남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